안녕하세요. Doctalk-네이버 지식iN 상담한의사 윤하연 원장입니다. 담적병증상 및 한방치료 문의 주셨습니다. 담적병은 위장기능 저하가 장기간 지속되면서 발생한 노폐물, 즉 담이 쌓이게 되는 것인데요. 담적으로 인해 소화기계, 신경계 및 순환계, 비뇨생식기계, 근골격계, 두면부 등 신체 다양한 부위에 상호유기적으로 증상을 유발하는 질환입니다. 예로부터 한의학에서는 위장을 후천지본이라 부르며 건강한 삶을 영위하는 데 있어 음식물을 섭취하고 소화, 흡수, 배출하는 과정을 매우 중요하게 여겨왔습니다. 위장의 기능이 저하되면서 음식물을 받아들이고 소화, 흡수하며 배출하는 과정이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으면 병리적 노폐물인 담적으로 인해 소화불량 복통, 배변배뇨의 변화, 불안, 불면, 가슴두근거림, 두통, 어지럼증, 근육통, 피로감 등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담적병증상 개선을 위한 한방치료는 약물치료, 침구, 약침 치료를 통해 위장기능 및 운동성을 강화하여 담적을 개선하고 그로 인해 발생하는 다양한 담적병증상 및 동반 증상을 단계적으로 개선하는 것입니다. 답변이 도움되셨기를 바라며 적절한 치료를 통해 빠른 쾌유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